온라인. 좋은 아침입니다, 함장님. 지구로부터의 오랜 항해가 끝났고, 이제 저희는 자치령 영역의 경계 부근에 안정적으로 주둔하고 있습니다. 기나긴 동면의 후유증은 이제 사라졌으리라 믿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간호장교가 저온 부강제를 추가로 주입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주갈지도님께서 전함대 성명을 전송하셨습니다. 지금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지마. 지구 집정연합의 소호자 제군들. 나는 듀갈 제독이다. 제군들 모두 지구를 떠나기 전에 설명을 들었으니 우리는 인류의 이름으로 이 구역을 정복하러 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혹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는 것에 난 생각이 드는 사람. 여기서 우리가 임무에 실패하면 어느 누구도 살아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이 버려진 황무지에서 우리는 모두 생사를 함께한다. 연합에 충성하라. 인류에 충성하라. 승리 외에는 그 무엇도 중요치 않다. 이상. 듀갈통신 종료. 통신 완료. 신호 수신 중. 좋은 아침이군 함정. 나는 듀갈제독님의 작전 참모인 스토커프 부제독이다. 이미 제독님의 성명을 확인한 것 같군 자네가 알고 있던 내용 외에 그다지 특별한 내용은 없었을걸세 제독님과 더 지내다 보면 생각보다 매력적인 분이란 걸 알게 될 거라네 어찌됐건 합자 자네에게 지시할 게 있네 이제 곧자치령을 침공하려면 그들의 주요 정보망과 무기 진단 시스템에 침투해야 하네 그러려면 자네가 외곽 행성 프락시스를 공격해서 행성의 수도인 보랄리스를 장악해야 하지. 두 시간 안에 병력을 배치하게. 제독님께서는 완벽한 결과를 기대하고 계시네. 이상 스투코프 통신 종료. <laughs> 가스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가이저를 찾아봐야겠어 문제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없습니다 이동 SCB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없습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갑니다 SCB 준비 이 압력을 내려주십시오! s k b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살짝! 이 압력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살짝! 압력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준비 완료. 위치는! 이까지! 말씀하시죠. 네, 대장님. 말 대장님. 당뇨. 말씀하시죠. 네, 대장님. SCB 준비 완료. 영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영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SCI 준비 완료. 우와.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그럼... 설정. 이동. 1거 여기는 연합저항군 소속 3미르 듀란 중입니다 함장님이 자치령을 공격하는 모습을 지켜봐 왔는데 저희의 병력과 기술을 지원해 드리고 싶습니다만. 흥미롭군 듀란 중배대는 우리가 누구인지 여기에 왜 왔는지도 모를 텐데. 어째서 우리와 손을 잡으려는 거지? 저와 제 부하들은 자치령과 황제의 맞서기로 맹세했습니다 자치령 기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와 같은 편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군 그럼 우리에게 어떻게 도움을 주겠다는 건가, 종이? 아, 저는 이 주변 지역을 속속들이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치령 기지의 후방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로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좋데 중위. 자네와 병사들은 지구집정연합의 첫 번째 식민지 징직군이라 자부해도 전밤 함장, 드란 중위가 우리에게 온전히 협력하겠다고 하니, 한번 믿어보도록 하지. 언제 네, 대장님. 전비 완료. 이내역이 부족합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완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없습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예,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내리시죠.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지. 알겠습니다. 전 준비 완료. 당력 확인. 합전. 시전 준비 완료. 예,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s c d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우와, 다 알겠습니다. 다 당장 처리하죠. 저쪽은 하고그릴 명령을 내리시죠. s c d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B 준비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자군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거세하로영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무이라도알겠습니다 네, 대장. 목표 설정 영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예, 하겠습니다아고 있습니다. 네, 대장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탈정! 도울 일이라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군이 압니다. 문제 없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겠습니다. 도정하십시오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장비 끝났습니다. 네, 대장님. 자, 명령을 내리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FCB <목소리도> 준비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부서검을 <목소리도> 명령을 내리시죠. 아들이 허물 놀고 준비완료. 끝났습니다. FCB 준비완료. FCB 준비완료. 대장님. 을 내리시죠. c 비 준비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시비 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이도

아주 가 공격을 쌓고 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역경을 내리시죠. S.C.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놀람> 이속시오! 문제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입구이! 문제없습니다! 이속! 목표 설정! 전진합격! oh i don't want to be here 갑다준비됐 갑니다. 부족합니 준비 완료. 갑니다. 니다 전진 앞으로. 예. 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올라, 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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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B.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일거리. S.C.B. 준비 완료. 준비 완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야! 어, 아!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아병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 설정. 합니다 오래 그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공격하있습니다아

공격 받고 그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일조인! 문제 없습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이동! 알겠습니다! 갑니다! 이동! 일조인! 이동!

지금 여러분들 어서 오시습니다니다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민포 성공입니다, 제동님. 잘했네, 조이. 이 행성의 주요 방어 시스템이 무너졌으니 이제 전술팀이 자치경의 보안 정보망을 해독할 수 있을걸세.